조국의 산하바다, 영해의 바다 끝에 하늘의 최고점에서 휘날리는 태극기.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우리 군의 강인함이 담겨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호의 길을 걸어온 국군. 그 곁에는 늘 태극기가 있습니다.
태극기 앞에 서면 군인이 된 제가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대한민국을 향한 다짐의 시작은 오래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죽음을 각오한 독립투사들은 태극기 앞에서 마지막 결의를 다졌고, 6.25 전쟁 당시 치열한 교전 끝에 되찾은 서울. 우리 군인이 제일 먼저 한 일은 태극기를 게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6.25 전쟁 이후에도 계속되고 있는 북한의 도발과 위협. 한순간도 긴장을 놓칠 수 없는 대한민국의 안보. 대한민국 수호를 위한 군의 사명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 장교가 있습니다. 건, 곤, 감, 리. 하늘과 땅, 물과 불을 상징하는 태극기 안에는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우리 군의 강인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이상과 얼을 담고 있는 태극기 정신은 지금도 우리 가슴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전쟁 억제에 기여하고 지상전에서 승리하며 국민 편익을 지원하고 정의 강군을 육성하는 육군. 전투 준비를 최우선 가치로 삼아 언제라도 싸워 이길 수 있는 확고한 능력과 태세를 구비하고 간부 정예화와 장병 인성을 바로 세움으로써 미래 전장을 지배해 나가겠습니다.
해군의 힘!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적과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필승 해군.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정의 해군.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임전무퇴 정신과 손원일 제독의 장군 정신을 계승하여 생명을 다해 대한민국의 바다를 수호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정예 공군.
가장 높은 힘, 정예 공군.
하늘보다 더 높은 조국에 하늘로 우주로 세계로 향하는 정예 공군. 항공 우주력을 운영하여 전쟁을 억제하고 영공을 방해하며 전쟁에서 승리하고 국익 증진과 세계 평화에 기여하기 위해 오늘도 하늘과 우주를 향해 날아오릅니다. 나서서 빼앗지 못한 고지가 없었고 지키지 못한 진지가 없었던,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불패의 신화, 무적 해병대. 보다 막강한 해병대로 거듭나겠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장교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헌법과 법규를 준수하며 부여된 직책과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조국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국민이 부여한 엄중한 명령, 조국 수호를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태극기 앞에 맹세합니다.